참 예수님, 오늘은 9월 23일 피에트렐치나의 성 비오 사제 기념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 독서입니다. 에즈라기의 시작입니다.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 제1년이었다. 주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의 마음을 움직이셨다. 그리하여 키루스는 온 나라에 어명을 내리고 칙서도 반포하였다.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는 이렇게 선포한다. 주 하늘의 하느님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나에게 주셨다. 그리고 유다의 예루살렘에 당신을 위한 집을 지을 임무를 나에게 맡기셨다. 나는 너희 가운데 그분 백성에 속한 이들에게는 누구나 그들의 하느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빈다. 이제 그들이 유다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 집을 짓게 하여라. 그분은 예루살렘에 계시는 하느님이시다. 이 백성의 남은 자들이 머물고 있는 모든 지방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계시는 하느님의 집을 위한 자원 예물과 함께 은과 금과 물품과 짐승으로 그들 모두를 후원하여라. 그리하여 유다와 베냐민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과 사제들과 레위인들 곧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곳에 계신 주님의 집을 짓도록 하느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주신 이들이 모두 떠날 채비를 하였다. 그러자 이웃 사람들은 저마다 온갖 자원 예물 외에도 은 기물과 금과 물품과 짐승 그리고 값진 선물로 그들을 도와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지 않는다. 등경 위에 놓아 들어오는 이들이 빛을 보게 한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카인의 제물을 굽어보시지 않으셨습니다. 카인은 기분 나빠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카인에게 너는 어찌하여 화를 내고 어찌하여 얼굴을 떨어뜨리느냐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으면 죄를 짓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카인은 자신의 나쁜 기분을 조절하지 못하고 결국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죄에 떨어지기 이전에 먼저 마주하는 것이 기분입니다. 기분이 좋지 않다는 말은 이미 죄를 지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진 자의 기분은 어떨까요? 감사와 기쁨과 찬양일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에게 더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주시는 선물의 열매를 맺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시나이 산에서 주님과 머물고 증언판을 받아 내려올 때 얼굴이 빛나고 있었는데도 자신은 몰랐다고 합니다. 가난과 재채기 그리고 사랑은 숨길 수 없다고 합니다. 사랑하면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그러면 그 빛이 나는 사람을 사람들은 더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더 사랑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등불을 켜서 침상 밑에 놓는 사람은 없다고 하십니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이는 그 기쁜 표정을 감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는 기쁜 일이 더 많이 생깁니다. 나에게 기쁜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지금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기쁜 소식, 곧 복음을 받는 이는 늘 기뻐해야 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본당이 어제 전신자 피정으로 충북 진천에 있는 베티 성지에 다녀왔어요. 근데 어제 날씨가 굉장히 열악했죠. <laughs> 그 관광차로 10대나 가는 아주 많은 신자들이 함께 있었는데요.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계속 오고 정말 날씨가 좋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기에. 하지만 다행히 모두 안전하게 갔다 왔고요. 거기에 가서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여러 군데를 들러볼 수가 없었어요. 원래는 굉장히 많은 본당에서 예약이 돼서 야외에서 미사를 집전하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실내에서 했는데 다행히 한 본당이 <laughs> 취소가 되어서 다 그 성전에 실내에 다 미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고 신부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담당 신부님께서 강론 중에 딱 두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감사하라, 기도하라. 그래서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아, 비님 감사합니다. 바람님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칠척칠척 신발도 다 젖고 옷도 젖고 밥도 먹나 <laughs> 코로 들어가는지 어떻게 먹는지 마는지 막 이렇게 했어도 그 속에서도 밥도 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사람들 표정도 신부님께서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말씀이 있으셔서 그런지 모두 기쁘고 행복해 보였어요. 이 감사라는 마음은 정말 모든 상황을 다 뒤바뀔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상황에 신앙인들의 모임이 아닌 그냥 일반 세상 속에서 그런 날씨에 비바람이 불고 막 옷 다 젖고 야외에서 천막치고 밥을 먹는데 굉장히 불편한 상황 속에서 어디 가는 모임의 날짜를 잡았다면 아마 굉장한 불만, 불평 많이 쏟아졌을 거예요. 담당자는 질책도 받고. 하지만 이런 마음, 기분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그냥 이 모든 걸 그저 감사히 여기자 했는데 정말 불평하는 사람 한 분도 없었고 모두 찡그리는 사람도 없었고 기쁘고 굉장히 서로 인사도 반갑게 나누고 뭐든지 적극적으로 맛있게 먹고 열심히 신부님 말씀 듣고 뭐든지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그랬더니 정말 가슴속 깊이 남는 좋은 성지순례의 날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복음 말씀에서, 묵상 말씀에서도 감사, 기분에 따라 달라지게 된다잖아요. 기분이 나쁘면 곧 죄의 길로 가듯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기분이 좋아지고 곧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거 또 한번 알게 되었어요. 그 신부님의 그 감사라는 마음 가지라는 거. 두 번째 기도를 하라고 그랬는데 그 기도 중에서도 콕 찍어서 아침 기도, 저녁 기도를 열심히 하라. 순교자들이 예전에 정말 열심히 지켰던 게 그 아침 저녁 기도라고 해요. 그래서 점점 시대가 변할수록 이 짧은 한 2, 3분이면 끝날 짧은 시간을 주님께 바치는, 눈을 떴을 때 또 잠들기 전에 바치는 기도를 신부님 말씀하시기를 그 성전에 꽉 채운 그 신자분들을 예전에 조사를 해봤대요. 그런데 3분의 1 정도밖에 그렇게 아침 저녁 기도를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태한 기도를 빠뜨리고 나태한 나날을 보낸 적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다음에 저 <laughs> 오늘 다시 한 번 더 늘 감사하는 마음, 그다음에 아침 저녁 기도 빼놓지 않고 하기, 이것도 하나의 또 순교자의 그런 정신을 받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도록 약속해요. 그럼 오늘 하루도 감사한 마음으로 잘 보내시고 아침 저녁 기도 날마다 하도록 또 마음속에 굳게 다짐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